2026년 신년 운세를 만월보살이 전합니다. 뱀띠 여러분, 2026년 병오년 불의 해가 밝았습니다. 하늘의 불이 같은 불의 기운을 지닌 당신에게 통찰과 명예의 불을 내리고 있습니다. 뱀은 조용하지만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세상을 한 발 물러서서 바라보고 때를 읽을 줄 아는 지혜의 띠이지요. 지난 몇 년 마음속으로 수없이 되뇌셨을 겁니다. 언제쯤 내 시간이 다시 올까? 그 기다림이 헛되지 않았습니다. 하늘은 올해 당신에게 이제 일어나라. 준비된 자에게 복을 내린다. 이런 사인을 보내고 있습니다. 상반기엔 흐름이 빠르게 바뀝니다. 잠잠하던 일이 다시 살아나고 사람들이 당신의 조언을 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만큼 움직임이 많아집니다. 그러나 불의 해이니 만큼 감정이 뜨거워지기 쉽습니다. 이 시기엔 한 박자 느린 말, 깊은 숨 한 번이 당신의 복을 지켜줍니다. 중반기에는 명예와 돈이 함께 들어옵니다. 그동안 인정받지 못했던 노력이 빛을 보고 생각보다 빠른 속도로 결과가 나타납니다. 특히 6월에서 8월 사이 새로운 일이나 제안을 잘 살피면 큰 재물의 길이 열릴 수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안정과 평화가 자리합니다. 복이 들어오는 만큼 사람의 시선도 따르지만 당신의 지혜는 그 모든 걸 다스릴 수 있습니다. 하늘은 올해 뱀띠에게 조용한 승리의 복을 내렸습니다. 재복을 돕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가장 오래된 물건 하나를 정리하고 마음속 묵은 감정 하나를 내려놓으세요. 그 비움이 곧 새로운 복을 부릅니다. 만월보살이 전합니다. 허물은 부끄러움이 아니라 다시 태어남의 증거다. 당신이 지난 시간을 견뎠기에 이제 복이 들어올 자리가 생겼습니다. 올해의 불은 당신을 태우지 않습니다. 당신을 빛나게 할 것입니다.